요 이를 잘 닦아주셔야 돼요. 입에서 냄새 나면 안 되니까. 꽃게 손질할 때는 요 겨드랑이 사이사이 요즘 노랗죠? 이런 것도 제일 좋은 건 물 틀어놓고 그냥 살살, 그럼 이렇게 하얘지거든요. 얘는 이제 큐티클 제거, 이게 다 안 먹은 거거든요. 얘는 숫게거든요. 열어주고 어려울 거 없거든요. 요 아가미를 다 제거를 해주세요. 얘가 되게 비리거든요. 가위로 요 입이 있죠, 입. 이거 좀 다 잘라주고 반 뚝 잘라주세요. 속이 아주 알차죠? 자, 무는 350g 나박나박하게 썰어주고, 호박은 3분의 1만 쓸게요. 코다리 따주고 반 갈라서 살짝 두껍게 썰어줄게요. 양파는 절반 사용해 줄게요. 일자 썰어주시면 돼요. 대파는 살짝 크게 큼직큼직하게 듬성듬성 썰어주시면 돼요. 강화도 가니까 단호박을 좀 넣어주더라고요. 미니 단호박인데 반만 넣어줄게요. 반 뚝 잘라서 가운데 씨는 좀 파주고, 너무 얇게 썰으면 나중에 다 풀어져서 국물이 탁해질 수 있거든요. 이것도 살짝 두껍게 썰어줄게요. 청양고추는 한 3개만 썰어줄게요. 약간 어슷 썰어서. 쑥갓은 한 150g, 콩나물이 들어가야 시원해요. 이것도 150g 넣어줄게요. 이제 육수 만들어 줄 건데 물을 1.5리터를 넣어주고 코인 육수를 넣어줄게요. 한 알만 넣어주면 돼요. 충분해. <laughs> 그래도 다시마가 들어가 주는 게 좋아요. 자른 다시마인데 한 3장 넣어줄게요. 그리고 저는 건고추를 넣어줄게요. 2개. 얘도 그냥 무심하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물을 여기다 넣어줄게요. 나중에는 무만 빼고 다 건져주시면 돼요. 불을 켜주고 끓을 때까지만 잠깐 뚜껑 닫아 놓을게요. 다대기를 만들게요. 다대기는 제일 중요하니까 된장 한 스푼 넣고, 고춧가루를 4스푼 넣고, 다진 마늘은 듬뿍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생강청은 반 스푼만 넣어주고, 여기에 미림 3스푼, 멸치액젓이 한 2스푼 들어가주면은 감칠맛 나고 좋아요. 2스푼 넣고, 자, 양념장 완성. 자, 이제 어느 정도 우러났으면 이거 다시마 있죠? 건고추랑 다 건져주세요. 좀 전에 만들어뒀던 양념장 있죠? 이걸 다 넣어줄게요. 긁어서 양념장을 미리 풀어주고 다 해서 씻겨서 넣어주고, 여기에 꽃게를 다 넣어주세요. 꽃게 넣었으면 뚜껑 닫고 한 5분 정도만 끓여줄게요. 콩나물이 들어가야 시원하거든요. 그 다음에 중간에 호박 넣고, 또 양파도 좀 넣어주고, 대파도 좀 넣고, 단호박 넣고, 물 좀 추가해주고, 양파하고 호박하고 어느 정도 익고 나면은 또 쑥갓도 집어 넣어주고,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두부도 좀 넣어주고, 마지막으로 청양고추 넣어줄게요. 싱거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소금으로 간을 해주시면 돼요. 소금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. 최종적으로 간만 맞추시면 딱 끝나는 거예요. 여기서 더 얼큰한 거 원하시면 청양고추랑 고춧가루 좀 더 넣으시면 되는 거고. 맞다. <laughs> 딱 시원하다.